솔로몬 성전, 예루살렘, 그 스룹바벨 성전, 그리고 헤롯 성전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뭐다? 성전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성전은 이제 다 무너져 내려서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우리가 교회를 이야기할 때 성전이라고 그러느냐? 이건 은유적인 표현이라는, 은유적인 표현. 뭐냐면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을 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자, 하나님의 성전이 나왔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누구라는 거야? 너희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다. 이게 내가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이네 이제, 그쵸? 그럼 이건 어디에서 이런 발상이 나오게 되어졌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발상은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어디로 가냐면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로 가보세요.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로 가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자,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 헤롯 성전 앞에서, 근데 이 헤롯 성전 지금도 뭐하고 있어? 예수님 당시에 짓고 있는 거야. 완공 안 됐어 아직. 자, AD 64년에 완공되었으니까 예수님이 죽고도 한 30년이나 20년 후에나 이게 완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짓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네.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유대인들이 헤롯이 지금 BC 20년부터 지금까지 46년 동안 지금 짓고 있는데, 응? 그래도 아직 다 못 지었는데 당신이 어떻게 3일 만에 이걸 다시 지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눈에 보이는 이 성전이 아니라 뭘 얘기해? 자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며칠 만에? 3일 만에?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응? 교회가 성전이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눈으로 보이는 이 건물이 성전이요 교회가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자기 자신이, 예수님이 성전이요 교회다 라고 하는 걸 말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전, 눈에 보여지는 이 성전은 이제 무너져 없어지는 것이고, 건물은 사라지는 것이고, 이제 뭐가? 예수님 믿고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아난 사람들, 그들이 뭐가 되어진다는 거야? 교회요 성전이 되어지는 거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이 단어 에클레시아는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 어디에서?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에서, 세상에서 불러냄을 받아서 예수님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보고 입으로 시인하고 손으로 만져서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와 함께 죽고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서 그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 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몸이, 우리가 교회요 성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걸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 보여준 것을 어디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6장에 가면 이렇게 얘기해요. 고린도 6장 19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너희 몸은, 여기서 몸 이럴 때는 이제 이원론, 삼원론 뭐 이렇게 할 때 영, 육, 혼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너희 몸 이랬을 때는 단순히 육, 영, 혼 빼고 육 이것만 얘기하는 것이라 몸은 전체를 가르치는 거예요. 영, 혼, 육 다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 우리 여기에 누가 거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이 얘기예요. 이 얘기. 그래서 성전, 이걸 예루살렘 성전이 성전인데 은유적으로 우리의 몸이 구별되어진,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게 은유적으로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성전이다? 엄밀한 의미에서는 아닌데 은유적인 표현으로는 또 맞아.